먹어보자 한번. 먹어보자. 그렇지. 역시 고만고만한 사이즈 또 왔습니다. 왔어. 왔어. 으휴, 건져내는 건 모르겠고. 오, 나이스. <laughs> 스키 타는 거 봐. <laughs> 스키 타는 거 봐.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Best TV 백운입니다. 네, 오늘은 덕가저수지, 네, 상주에 있는 저, 덕가저수지로 우리 밤, 밤내기 팀 같이 동출을 했어요. 과연 잡을 수 있을는지. 아. 왔어요? 아, 네, 짱나. 못 먹노. 왔어! 작은데? 에헤이. 에헤이, 요만한 게 뭐. 아, 일단 첫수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, 다 작다, 씨. 네, 짜치지만 첫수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또 왔다. 이렇게 입질이 툭툭 오면 저는 기다려요. 바닥에서. 편하게 먹을 수 있게. 그리고 다시 입질 안 한다? 그러면은 살며시 올리면서. 왔다. 아이씨, 또 못 먹어. 이거 꼴이야. 아유, 작다. <laughs> 아, 요만한 게 건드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<laughs> 죽겠네 진짜. 아.
Nice! Nice! 아, 어우, 작은데? 와, 차 다 이만하냐? 와, 야, 큰일 났다, 야. <laughs> 큰일 났는데, 진짜. 야, 이거 삼백 넘길 수 있나, 이거? 야, 이거. 에, 바이브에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. 나이스. <laughs> 야, 이거 큰일 났네, 이거. 아, 다 요만해. 왔다. 또 왔다. 제발. 제발, 제발 사이즈 좀 대라. 이런, 씨. 어, 얘는, 얘는, 얘는 한번 재봐야 되겠는데, 그래도. <laughs> 어, 그나마 큰데. 아, 이백사십. 이백사십오. <laughs> 아, 이백사십오, 여러분, 이백사십오. 아, 여러분, 그래도 그나마 지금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이백사십오. <laughs> 나이스. 저쪽 캐스팅 한 번만 더 하고 빠지자. 그게 맞는 것 같다. 왔어요, 작은 녀석. 왔어요. 아, 작은 녀석. 아, 야, 이쪽 마지막 캐스팅하고 가자 그랬는데 그래도 작은 녀석 잡혀주네. 아이고. 야, 이 삼백 그램이 안 돼 보인다. 간만에 또 한 마리 잡네요. 나이스. 아이, 참. 정말 다 이만한 것밖에 없는 건가? 여러분, 과연 여기 큰 게 있을까요? <laughs> 이 자식. <laughs> 이게 배스는 있다는 건 알겠는데, 아, 여기에 삼자 이상이 산다는 걸 모르겠어요. 어, 짜치 맛인데. 자, 짜치는 짜치고, 제가 요번에 지금도 내꼬를 쓰고 있지만 지난 영상에 내꼬 두 편을 제가 한번 담아봤어요. 얼떨결에 내꼬에만 잡혀갖고 내꼬 영상이 어, 담기게 됐는데, 저 김님이라고 댓글 하나 달아주셨더라고요, 어제.
내꼬 액션이 따로 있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, 내꼬 액션 따로 없지만 그래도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일단 제가 뭐 누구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거나 막 이런 실력이 안 돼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개인 취향이니까 개인 취향에 맞게 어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 일단 저는 내꼬를 쓰면서 그래도 제일 많이 입질 받았던 게 폴링이었어요. 제가 다니는 필드 자체가 좀 수심이 좀 낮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폴링 착수 딱 되고 폴링을 한 사에서 오 초 정도를 줍니다. 그 상황에서 받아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그냥 덥석 받아먹고 쭉 끌고 가거나 아니면 툭 치는 입질이 들어오거나 어, 둘 중에 하나였었거든요. 그럴 때 쭉 받아먹는 거는 이미 먹은 걸 알기 때문에 챔질을 하면 됐었고, 툭 치고 못 먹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톡톡톡톡 치면서 기다려줍니다. 진짜 또 한참을 기다려요. 그 입질 없으면 또 dragging 하면서 톡톡톡톡 dragging 하면서 톡톡톡톡 이러면서 또 기다려줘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입질을 받아내서 챔질하는 경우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던져서 입질이 아예 없었다 그러면은 저는 살포시 들면서 dragging을 살짝씩 해요. 그런데 dragging 할 때 좀 다른 점이 있는데, 어, 요거는 제가 그냥 더 잘 먹는 것 같아서 하는 방법이에요. dragging을 위로 하면서 이렇게 살짝 바닥을 이렇게 끌고 오는데, 요때 살짝 끌면서 톡톡 쳐요. 그리고 살살 또 끌고 오다가 무슨 걸림이 있으면 살짝 멈춰주고, 그리고 또 기다려요. 그런 다음에 반응이 없으면 살짝 들어 올려, 들어 올려주면서 톡톡 치고 살포시 또 가라앉혀주고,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합니다. 그리고 한 번씩 중간에 로드를 아래로 내려서 한번 툭 쳐주거나, 예, 툭 쳐줘서 좀 빠른 움직임을 한 번씩 줘요. 그냥 몸에 배어서 하는 어떻게 보면 저만의 액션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서 이렇게 액션을 넣어봐라 라는 게 아니라, 제가 이 내꼬 채비를 쓰면서 종종 뭐 쓰는 액션이라기보다는 버릇처럼 그냥 그렇게 액션을 주고 있어요. 가라앉혀주고 입질 없었으면 당기면서 톡톡톡 dragging, 그리고 다시 slackline 감으면서 기다려줬다가 또 dragging 하면서 한 번씩 톡톡톡 쳐주고, 이렇게 위로 올라오다 보면 요런, 요런 걸림이 있어요. 요런 끈적함, 요런 돌멩이가 아닌 뭔가 수초 같은 끈적함이 있어요. 그러면 여기를 저는 빠져나오다, 빠져, 확 빠져나오는 게 아니고요. 살며시 들면서 천천히 빠져나와요.
그리고 완전히 걸려 있으면 그냥, 그냥 그 자리에서 톡톡 칩니다. 계속 톡톡 톡톡. 그러면서 조금씩 풀려 나오면 슬링라인 조금씩 감으면서 톡톡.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, 밑에 바닥에 뭔가가 일단 장애물이 있다는 얘기잖아요. 이런 풀떼기가 있다는 얘기잖아요. 이 풀에 배스들이 숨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느꼈어요. 물속에 가라앉아 있는 수초나 아니면 장애물에 배스는 붙어 있기 마련입니다. 그냥 이렇게 밋밋한 것보다는 이렇게 장애물이 있는 게 좋아요. 요 수초를 만약에 빠져나온다, 물속에 잠긴 수초를 빠져나올 때 걸렸다 그러면은 저는 그 자리에서 계속 치고 있습니다. 톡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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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 있다가 딱 멈춰줄 때 입질이 툭 하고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요럴 때 되게 중요한 게, 한 방에 폭 먹고 가는 애들은 대부분 사이즈가 컸어요. 근데 툭 쳤는데 못 먹고 제가 그 수초를 딱 빠져나왔을 때 먹은 아이들은 조금 사이즈가 작은 측면이 좀 있었습니다. 요거는 제가 낚시하면서 느낀 거예요. 그냥 요 내꼬를 쓰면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부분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여러분들께 참 많은 걸 배웁니다. 알려드리고 이런 짬밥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힘들지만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고 알려주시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이거 입질인데? 입질인데 이거? 근데 겁나게 작네. 또 못 먹네. 어우, 먹어라. 오리만 치지 말고. 나이스. 아이고, 질질 끌려오네요 또. 질질질질 질질질질 질질질질. <laughs> 애기다 애기다. 아, 애기다. 여러분들 진짜 사이즈가 다 요만해요. 아, 대단합니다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! 나이스, 한 마리 왔어요. 아, 작은데, 씨. 작은데 한 마리 왔어요. 아, 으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에이씨, 빠졌다. 와, 이번 거는 삼백 그램 될 것 같은데. 입질. 입질. 입질인데. 왔어요. 한 마리 왔는데. 아이고, 작나 보다. 아이, 새끼 타네. 아이, 새끼야. 아이, 새끼야. 아, 새끼야, 진짜. 아, 새끼, 진짜. 하... 여러분, 또 요만한 겁니다. <laughs> 나이스. 짜릿하자. 큰 녀석들이 어디 붙어 있을까요, 여러분? 도무지 알 수가 없네. 또 왔어요. 이 작은데, 작아서 이거 먹지도 못하네. 이거 와가지고 계속 건드리네. 먹어봐. 먹어봐. 너라도 잡아줄게. 먹어봐. 먹어야지. 이거 계속 건드리니. 너는 못 먹겠다. 딱 꼬라지 사이즈 보니까. 사이즈 보니까 어, 먹긴 먹네. <laughs> 먹긴 먹네요. 야, 이야, 그래도 바늘털이도 한번 해주고. 야, 갖고 놀까 좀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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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다 너, 네 친구들밖에 없지? 그럴 줄 알았어. 음, 그래. 그렇지 뭐, 요만한 사이즈지 뭐. 하, 어떻게 다 똑같냐, 너희는 친구들이. 같이 컸니? 같이 자랐나봐요, 여러분. 야, 사이즈 참 기가 막힌다. 나이스! 여기에 잠긴 수초가 살짝 살짝 걸려요. 지금 거기서 계속 입질이 오고 있거든요. 던지면 또 올 것 같아.
또 왔어요. 근데 못 먹어요, 이것도. 스쿨링이야? 먹자. 먹어보자, 한번. 먹어보자. 그렇지. 역시 고만고만한 사이즈 또 왔습니다. 아, 뭐 schooling이야? 한 자리에서 세 마리 나오는데요? 근데 사이즈가 똑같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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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고, 똑같이 생겼네. 야, 니네 세 쌍둥이니? 세 쌍둥이인데, 얘네들. 야, 씨. 누가 보면은 아까 잡았던 놈 또 잡고 또 잡고 그러는 줄 알겠어. 예, 여러분, 오늘 덕가저수지, 네, 덕가지라는 곳에 상주에 위치한 곳인데요. 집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. 근데 여기까지 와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봤는데 처음 와보는 곳이에요. 여기 오늘 여섯 명, 저 포함해서 여섯 명 밤내기 동출하신 우리 밥먹고 팀, 일단 두 팀 합쳐가지고 거의 한 칠십 수, 팔십 수 정도를 한 것 같은데 사백 그램이 안 넘어요. 넘은 게 없었어요. 그 고작 해봐야 삼백오십 그램, 삼백 그램 턱걸이 요런 것들이 네 마리밖에 안 나왔습니다. 팔십 마리 중에 네 마리가 삼백 그램이 넘었어요. <laughs> 진짜 심각하다. 일단 여기 상주에 있는 덕가저수지가 한 오 년 전에 물을 한번 쭉 뺐다는 그런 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사이즈가 좀 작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. 어, 상주 덕가저수지 오시는 분들은 어, 손맛만 보시는 마음으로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밥을 사러 가겠습니다. 밥 사러 가세. 자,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던지면 막 티 나오게 생겼는데. 맞다. 왔다. 나이스. 왔어요. 아이, 짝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오늘 이런 애들이랑만 노네요. 못해지, 배스. 나이스. 나이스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왔어. 왔어. 으휴, 건져내는 건 모르겠고 일단 <laughs> 육 파운드야. 이거 못 건져내, 이거. 이거 못 건져내. <laughs> 야, 이거, 이거 못 건져내. 큰일 났어 이거. 아, 들어뻥! 잘 가라.